부드러운 목소리로 많은 여심을 사로잡은 발라드의 왕성시경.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 자신의 맛집을 소개하며 제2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직접 요리를 즐겨할 정도로 음식을 사랑하고 조예가 깊어 그가 추천하는 맛집은 수준급의 맛을 자랑합니다. 또 애주가인 만큼 술 한잔하기 좋은 분위기의 맛집을 골라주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맛객 성시경이 유튜브에서 추천한 서울의 맛집 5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성시경 맛집은 씹는 순간 육즙이 터져나오는 가브리살로 유명한 남영동 남영돈입니다. 동네 이름을 건 상호에서 남다른 자부심이 느껴지는 돼지고기 전문점 남영돈입니다. 삼겹살, 가브리살, 항정살 등의 부위를 매장에서 직접 손질하여 제공하며 참숯화로에서 직화로 구워 불맛이 더합니다. 쫀득한 살점과 그윽하게 풍기는 육향의 조화가 일품이라 늘 손님이 많습니다. 백김치와 조개젓 등 차별화된 반찬도 이곳의 장점입니다. 서비스로 내어주는 김치찌개는 뭉근하게 익은 김치의 새콤한 맛이 기름진 맛을 잡아주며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성시경 맛집은 술꾼이라면 지나칠 수 없는 메기 매운탕이 유혹하는 을지로 동강나루터입니다. 을지로 일대에서 이미 유명세가 있는 매운탕집 동강나루터입니다. 성시경 유튜브에 출연한 뒤로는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참깨를 넣어 시원한 국물 맛을 살린 참깨 메기 매운탕입니다. 수북하게 쌓아 올려주는 미나리가 인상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는데 메기살 쫄깃한 수제비와 진득한 국물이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미꾸라지와 참깨, 민물새우를 튀긴 섞어튀김도 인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성시경 맛집은 강화의 특산물 갯벌장어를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논현동 영동장어입니다. 이곳은 금돼지 식당과 뜨락의 두 대표가 함께 만든 장어구이집으로 강화의 특산물 갯벌장어를 가까운 논현에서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중후한 컨셉의 실내가 클래식하고 단정한데 룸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식사가 가능합니다. 살아있는 장어를 보여준 뒤 다시 가져가 손질해 구워주는데 모두 서버가 도맡아 진행해주어 편합니다.
강화장어의 두툼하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인 곳으로 특별한 날 모임하기에 제격인 곳입니다. 네 번째 성시경 맛집은 부담없는 분위기와 맛있는 감자탕으로 입소문을 타고 성업 중인 신사 신미식당입니다. 압구정에서 꽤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켜오고 있는 한식당입니다. 편하게 소주 한잔하기 좋은 분위기로 언제 방문해도 단골들이 많습니다. 대표 메뉴인 감자탕은 뚝배기에 큰 뼈 두덩이와 알감자를 넣어 내어줍니다. 적당한 맵기의 국물은 텁텁하지 않고 깔끔하면서도 칼칼합니다. 야들야들하게 익은 뼈는 살집이 많은 편으로 제육볶음과 삼겹살도 인기가 좋은데 알마늘 무침 반찬을 곁들이면 궁합도 좋습니다. 끝으로 소개할 맛집은 청아한 육수에 담긴 깊은 육향의 평양냉면 독산동 진영면옥입니다. 특급 호텔 출신 국가공인 조리기능장 셰프의 손맛이 담긴 평양냉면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대표 메뉴 물냉면은 국내산 1등급 양지로 담백한 맛을 살린 육수에 맷돌로 제분한 메밀면과 배, 오이, 고기, 무, 지단 고명을 올려 마무리했습니다. 은은한 육향이 기분 좋게 올라오는 육수는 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 초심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빻는 순간부터 향이 날아가는 메밀의 특성을 고려하여 메밀을 조금씩 자주 맷돌로 빻아 만든 면발은 메밀의 구수한 향을 물씬 느낄 수 있습니다.